자, 다이빙 갑니다. 오일샵에 왔습니다. 헤어기름 맡아볼게요. 토너도 있네? 에센스랑 다 있나 보다. 클렌징 오일. 어허. 머드 마스크까지? 오, 직접 씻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비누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로마 같은 거도 팔고 양탄자 같은 바지도 팝니다. 바지를 좋아합니다. 제 바지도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여러 번 갈아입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랍 느낌의 팔찌 <laughs> 출합니다. 오늘 사실 약속이 두 개나. 안녕. 에어컨이 나오는 가게에 왔습니다. 잔지바에서는 에어컨이 나오는 곳이 몇 곳 안 돼요. 에어컨. 잔지바르의 시내. <laughs> 잔지바르의 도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바오밥 나무가 넘어져가지고 잠깐 루크만이 쉬어가고 있어요. 루크만이 스타디움입니다. 나중에 여기 축구 보러 한번 와야겠어요. 오늘은 초청받아가지고 지금 키짐바니? 키짐비니로 가야 되는데 저희를 픽업하러 누군가 오시기로 하셨는데 아직 안 오신 것 같습니다. 대박이야. <laughs> 뭐가 볼 게 있죠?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는 여기 전시장소 맞나요? <laughs> 진짜 오래되고 낡았다. <laughs> 이 구경할 만한 장소는 아닌 걸로.
무료니까.
<laughs> 10년 뒤에 오면 뭐가 있을지도.
우리처럼 시간 많으면. <laughs> 고맙고 시간 많으면.
<laughs>
까리부 까리부.
심지어 시원함.
아, 진짜 시원하다.
<laughs> 시원해. 바람 잘 통해. 자, 다이빙 갑니다. 슝! 우리도 갑니다. 슝! <laughs> 잔지바 기념품 샵은 그냥 이런 두카에 들어와서 냅다 고릅니다잉. 이거 많이 사.
초록색이 귀엽지?
초록색 좋아하네.
나 초록.
이거 입고 가셈.
이거 저기 세렝게티?
세렝게티 가세요. 근데 이것도 은근 많이 사. 빅파이브. 이게 지금 애기용이긴 한데 성인용 있거든? 이거도 나는 처음에 아 이거 왜 사? 이랬어. 근데 세렝게티 가니까 생각나더라고. 아 누나 3! <laughs>
누나, 누나! 그 이름이 뭐였더라?
아이스크림.
저희 거의 집처럼 해요.
늦게. 게 있었다. 파티는 아니더라.
아, 다르에서 파티 오다가 여기 보니까 뭐.
아, 별거 없나요? 아, 이 샴박을 또 여기 눈 돌아가는데.
샴바가 이거 파티라고 지금 말벌 아저씨 마냥 달려왔어, 우리.
<laughs> 나 진짜 말. 오늘 아침은 수육이지롱. 이거 테팔 한국에서 가져온 겁니다. 탄자니아에서 만든 김치. 너무 귀합니다. <laughs> 잘라볼게요. 이렇게 아침부터 이 김치 냄새를 맡으면서 김치를 자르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행복 별거 없는 것 같아. <laughs> 상대적인 거야. 그리고 내일 출근 안 하는 공휴일이거든요. 근데요. 시나몬을 뿌려서 먹겠습니다. 이거 탄자니아는 이렇게 돼 있어요. 확확 나옵니다. 이렇게 매주 일요일 날 바다 구경을 합니다. 해양도시에 살고 있는데 수영은 사실 몇 번 안 합니다. 우리 프라타기 뭐 있지 않나? 캔? 그거 같아. 우와. 컵받침인데 이거 재활용 와, 괜찮다. 퀄리티가.
그냥 북마크인가?
이거 책갈피라고 지금 파는 거야, 혹시? 어머나 세상에.
귀엽네.
와, 이거 소재가 너무.
이 가방도 너무 귀여운데?
Hakuna matata, jambo jambo.
보아, 보아.
Poa poa.
아주아 키스와힐리. 커피하우스.
여기로 루프탑으로 가는 거.
와, 되게 넓다, 여기. 로스팅 기기인가 봐. 근데 여기 호텔이랑 같이 하니까 여기 투숙객은 좀 편하겠다.
커피하우스의 view입니다. 완전 샴바걸 스타일입니다. <laughs> 완전 오늘 파랑파랑하게 입었고요. 오늘 회의하러 가야 합니다. 안녕. 매일 앞에서 인증. 거울 내 거야. <laughs> 가보시죠. 좋겠다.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제가 지금 찍찍이 지금 100개 잘라가지고 지금 글루건으로 붙이고 있습니다. <laughs> 현타가 와요. 이거 글루건 심지어 한국에서 왔습니다. 이 귀한 양식을 저한테 나눠주셔도 됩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거 귀하지 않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저희는 과일이랑 야채를 다 세척해서 냉장고에 넣기 때문에 바로 잘라도 상관없습니다. 패션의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잘 익었죠? 대박이야. 오늘은 또 무슨 넷플릭스를 볼까나? 사실 오늘 공휴일입니다.
슈퍼마켓이 있거든요. 근데 이 큰 과일 뭔지 아는 사람. <laughs> 여기는 사과가 맛있어요. 사과가 1000실링, 2000실링에 1000원 정도 합니다. 잔지바르에서 많이 먹었던, 많이 보였던 요거트고, 이거 오른쪽 거는 다르에서 많이 사 먹는 것 같았어요. 여기 요거트 맛집입니다. 무슨 맛 사과지? 지금 망고를 사러 왔는데요. 여기는 망고가 초록색 껍질입니다. 나나씨도 보이죠? 얘가 지금 키위 바나나고요. 이게 엠베고요. 근데 쟤는 mbili, 얘는 모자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아니, <laughs> 10,500.
Eh.
찍어놨어.
Ah, tayari sita hizo. Na hii zawadi na wewe. Hapa hiyo.
아, zawadi. <laughs> Pilipili, kaka, 마미야.
In Kiswahili.
Kiswahili, English, English.
Lady finger.
Finger.
Lady finger.
아하. 아, 오케이.
Lady means you.
Karibu.
Lady means you. The lady finger.
아, Finger.
Eh.
<laughs> Asante baadaye.
Ah,
Asante kaka. 가자, 홀리니로.
오늘도.